자, 부산 5경주입니다. 1200m 펼쳐지는 혼합 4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승부경주입니다. 자, 6번마 슈팅 브라운, 지난번에 데뷔전에서 가능성을 보여줬던 마필이죠. 다소 외곽 전개를 하면서도 막판에 끝걸음이 나왔던 마필인데, 이번 훈련 시의 모습을 보면은 상위군 마필과 병합 보시도 좀 더 여유 있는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고, 나름 안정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기본 걸음발이 있는 마필이고 직전 대비 확연하게 좋아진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충분한 손색이 없는 마필이고요. 지금 안쪽에 이제 배당 마필은 월드 히어로라는 마필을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이 마필은 최근에 이제 보여준 걸음발은 없는데 이번에 훈련한 모습 속에서 나름대로 변화가 모색되고 있고 걸음발도 직전 대비 좀 더 나아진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에 이제 4번마 원일지전도 직전 경주부터 이제 변화가 왔는데 이번 훈련 시 모습에서 강한 훈련 무난하게 소화해낸 마필이고 직전 대비 좀 더 나아진 그런 모습, 스포시 탄력이 좀 더 이제 경주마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번마 행복질주가 직전 경주 좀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난번에는 무리한 외곽 질주를 했습니다. 이 마필이. 근데 이번에는 나름대로 훈련을 잘했고 차분하게 마필이 가다듬어진 그런 모습이고 5월 11일 날 2차갈 당시 컨디션은 충분히 된다. 그러면 여기서 입상 기대치 높은 마필이죠. 그래서 6번 축으로 5번 한 방 때리시고 6번 한 방 때리시고 6 놓고 1번 4번만 가볍게 방어해 주시기 바랍니다. 6번 5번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금요일자 1인 경마정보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부산을 다녀왔습니다. 이번 주는, 지난주는 이제 차를 갖고 갔었는데 이번 주는 차 갖고 가면 너무 힘들어서 야간 열차를 타고 새벽 4시에 도착을 해서 경마장에 와서 조교를 보고 또 카메라를 찍고 바로 또 KTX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그랬더니 좀 아무래도 몸은 돼도 차 끌고 갈 때보다 훨씬 좀 몸이 좀 낫습니다. 아, 지지난주 고생한 생각을 해서 이번 주 그렇게 갔더니 뭐 이번 주에도 갈 거고 또 다음 주에도 또 기차 오는 길에 또 기차표까지 예약해서 다 해놓고 왔으니까 이제 계속 당분간 계속 다닐 겁니다. 지난주에 첫 번째 주 부산을 갔다 와서 좋은 결과를 얻었죠. 경주수도 많이 맞췄지만 승부경주였죠. 금요일날 승부경주 5경주 112배, 복승식이 112배, 쌍승식이 152배. 세 구멍 추천해서 적중을 해드렸습니다. 슈팅 브라운의 원일지전. 그래서 1, 2차가 왔는데 슈팅 브라운 충만을 놓고 해서 쌍승식까지 맞췄죠. 그래서 이렇게 발표를 하면 이렇게 좀 더 건전합니다. 물론 이제 한 마필을 찾아도 후차까지 찾는 게 힘든 게 경마지만 어떻든 가면 갈수록 부산 경마는 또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저는 왜 조교만 보러 간다면 사실은 저는 안 갑니다. 왜냐하면 그 조교, 부산이 조교가 좀 거리가 좀 짧아서 조교 보기가 좀 약간 용이하지 못합니다. 상태를 보기에는 좀 좋은데, 그래서 저는 뭐 상태를 보는 편이고, 가서 또 카메라를 찍어오니까 금주 차주만을 갖다가 제 원하는 방식대로 제가 찍어오니까 그 찍어오는 걸 돌려보는 과정에서 또 좋은 마필이 많이, 많이 나타납니다. 또 물론 이제 현장에서도 체크를 해갖고 오고요. 그래서 그러면 양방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늘 이번 주도 이제 마필을 노린 마필도 많이 있는데 승부경주에서 한번 제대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만큼 또 좋은 성적 또 열심히 했으니까 좋은 성적 나려고 믿습니다. 자, 1경주 시작하겠습니다. 자, 부산 1경주입니다. 1000m 펼쳐진 국산 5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6번마 쌩쌩질주, 나름대로 직전 경주 데뷔전에서 가능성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이번 훈련시 모습에서 걸음발이 완전히 변화가 있고 직전 대비 확연하게 올라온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정도 편성에서는 그냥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만은 뭐 의심치 않는 그런 모습이고, 요거 놓고 이제 공략을 하는데, 우선적으로 이제 2번마 여러분의 세상의 직전 경주부터 조금씩 변화가 왔고요. 훈련 경주를 좀 더 강하게 가면서 마필도 직전 대비 좀 더 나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5번마 탐나행운이 데뷔전을 치르는데, 나름대로 마필 자체는 뭐 직전 경주 주행검사 시 대비 좀 더 나아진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주행자세가 안정됐다는 점에서 좀 더 띄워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 9번마 퍼펙트호크가 <clears throat> 쉽지만은 출전이지만 마필은 8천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입니다. 기본 혈통 기대치가 있는 그런 모습에서 조금 더 발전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6번마 쌩쌩질주 추로 볼 때 2번마 여러분의 세상, 5번마 탐나행운, 9번마 퍼펙트호크까지 세 구멍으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부산 2경주입니다. 1000m 펼쳐진 국산 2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이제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긴 비카골드라는 강력한 축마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직전 경주 대비 걸음발도 살아나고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이고, 요거 놓고 이제 공략을 하는데, 담양미인이 인기 마필인데, 제가 이제 수요일에 부산 조교를 봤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산 조교가 끝날 쯤에, 이게 이제 조교 번호가 9조 9번인데, 조교가 끝날 쯤에 낙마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바퀴 이상 강하게 지금 나름대로 뛰었기 때문에, 또 9번 모습도 그렇게 막 썩 좋지도 않습니다. 지난번보다. 그래서 담양미인은 지을 수 있는 마필입니다. 비카골드 놓고 담양미인 자르고, 지금 4번만 기대하라도 지금 인기를 데뷔전을 치른 마필 인기 모을 겁니다. 이거 마필도 100%는 아닙니다. 근데 딱 한 마리가 눈에 띄는 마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필이 주행제사도 안정돼 있고 재밌는 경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래서 비카골드 축으로 아주 큰 배당은 아니지만 10배에서 한 20배 사이 중배당을 첫 번째 승부 경주에서부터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3경주입니다. 1200m 국산 5군 암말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자체는 지금 이변 가능성이 상당히 내포하고 있는 그런 경주인데, 지금 썬플레이어가 인기 1위입니다. 종합지 인기 1위인데 이거 말이 100% 아닙니다. 이거 분명히 터질 수 있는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이거 뭐 저는 현장 컨디션만 조금 이상하면 자르고 갈 생각입니다. 충마는 7번 뭐 어법입니다. 네, 나름대로 직전 경주 데뷔전을 치른 마필인데 이번에 걸음발의 변화가 확연히 느껴지는 마필입니다. 기본 걸음발이 있고 나름대로 직전 대비 좀 더 나아진 그런 모습이라면 이 마필은 충분히 충마로서 손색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 이제 제가 이제 고배당 추천 경주로 추천을 드리는데 1번만 썬프레를 자르고 어법을 축으로 <clears throat> 배당을 한번 노려보는 그런 고배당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후차권에는 상당히 이제 능력이 드러나지 않은 마필들이 많아서 요거는 다시 한번 살펴보고 또 현장 컨디션도 꼼꼼히 체크를 해서 현장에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배당 추천 경주로서 1번만 썬플레이어 인기 1위짜리 요거 자르고 물론 이제 현장에서 또 어느 정도 상대가 없다면 방어는 해야 갖고 가야 되는 문제인데 지금 같아서는 뭐 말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어법을 축으로 고배당 추천 경주로 추천드렸습니다. 자, 부산 4경주입니다. 1300m 펼쳐지는 국산 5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나름대로 기본 배당들이 높게 형성이 되는 그런 경주입니다. 중배당이 예상이 되는 경주인데, 자, 메인 승부 경주 충마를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8번마 은하입니다. 직전 경주부터 변화가 왔고 나름대로 이번 훈련시 모습에서 상당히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수요일날 이제 스포를 놔주는 데 보니까 마필 자체가 축폭 자체가 이제는 뭐 경쟁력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충마로 손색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후차권에는 어느 정도 인기 순위 4위권 마필이 마필 상태가 상당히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그거 한방 찍으려고 합니다. 구보시 모습도 확인을 했고, 그래서 이번 경주 메인 승부 경주를 은하를 추구를 해서 자, 중배당을 노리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1300m 혼합 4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6번마 크림슨 플레지라는 강력한 충마가 있습니다. 이 마필은 직전 경주 뭐 여유있게 이겼고 마필 역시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마필에 대한 기대치 충분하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 걸음발이 있는 마필이죠. 여기에 이제 2번마 스프링 난리가 휴양 마필인데 나름대로 주행검사 시의 모습을 보면 아주 여유가 있죠. 나름대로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이고, 마필 자체는 제가 볼 때는 뭐 주행검사 시 모습을 보면 재검 시 모습을 보면 뭐 청군 적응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거기에 이제 도전할 수 있는 마필이 이제 5번마 천년 특급 정도인데 나름대로 기본 걸음발이 또 있는 마필이고 직전 대비 좀 더 나아진 그런 감은 있습니다. 그래서 6번마 크림슨 플레지를 강하게 충마로 본다면 2번마 스프링 난리, 5번마 천년 특급 두 구멍 정도면 압축이 되겠습니다.
자, 부산 6경주입니다. 1400m 펼쳐지는 국산 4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3번마 오부킥, 나름대로 직전 경주 제겁을 받고 나와서 어느 정도 가능성을 보여줬던 마필이고, 이번 훈련시 모습에서도 상당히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이건 뭐 제가 축마로 추천드릴 수 있는 마필입니다. 왜? 지난번보다 많이 좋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축마로 추천드릴 수 있는 마필이고, 6번마 레골라스도 직전 경주 승군전에서 좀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줬는데 나름대로 훈련을 정성을 들이면서 직전 대비 좀 더 발전돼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복병 마필로 1번마 용맹질주인데 나름대로 마필 자체는 직전 경주부터 조금씩 변화가 왔던 마필이고 이번 훈련 시에도 나름대로 변화가 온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7번마 BK킹도 나름대로 지난번보다는 좀 나아진 그런 모습입니다. BK킹도 지난번보다는 좀 나아진 모습이고, 지금 문제는 이제 1번은 마이스타일인데 마필 자체는 이렇게 썩 눈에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뭐 빼라 알아 말은 강하게 못하겠지만 현장 컨디션을 분명히 살펴야 된다고, 지금 위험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3번마 오북킥 추로 2번마 용백질주, 6번마 레골라스, 7번마 BK킹까지 세금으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부산 7경주입니다. 1500m 국산 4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승부경주죠. 자, 여기는 이제 8번마 대로시대라는 강력한 축마가 있습니다. 승군전이지만 나름대로 직전 경주 워낙 여유있게 이겼고, 이번 훈련 시에도 상당히 발전돼 있는 직전 대비 좀 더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이 정도 편성에는 그냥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후차권의 인기산 3, 4, 2, 4, 5위권 마필이 한두가 딱 좋아져 있습니다. 요거 거의 단통성으로 때려먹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한 7배에서 10배 나올 것 같은데 굉장히 재밌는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8번마 대로시대 축으로 훈련 좋은 놈 단통성으로 찍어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8경주입니다. 1500m 국산 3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승부경주입니다. 승부경주인데 나름대로 이번 경주 자체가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펼쳐지는데 여기는 딱 요지 승부경주의 요지는 그렇습니다. 인기마 한 4두 정도가 어느 정도 껄쭉껄쭉 될 것 같은데 두 두는 나쁘고 두 두는 좋습니다. 단통성으로 찍어먹는 경주입니다. 나름대로 이제 변동이 얼마 나오냐 문제가 되겠는데, 뭐 훈련적으로 볼 때 뭐 확실시 두 마리가 확실시 되게 좋아졌기 때문에 이거 뭐 한 7배에서 10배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훈련 상태 좋아진 두 마리 인기마 단통으로 찍어먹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구경주입니다. 1600m 혼합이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무진장이라는 강력한 축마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직전에 워낙 여유있게 이겼고 승군전이라도 이 마필은 뭐 축마로서 손색이 없다 이렇게까지 느껴질 정도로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마필을 축마로 올 때 3번마 미스터와이가 지난번에 워낙 여유있게 이겼죠. 이 두 마리가 대끼리 팔 건데 대끼리 인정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부분이 있고요. 미스터와이도 마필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기에 도전하는 마필을 본다면 9번마 미스퀵이 있겠습니다. 제거를 받고 나오는데 마필은 뭐 전혀 이상이 없고 스포츠 탄력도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마필도 충분히 입상기대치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8번마 고지정벌 승군전을 치르죠. 기본 걸음발이 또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충분히 입상기대치 가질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7번마 무진장을 축으로 3번마 미스터와이, 8번마 고지정벌, 9번마 미스퀵까지 세 구멍으로 합시켜드렸습니다. 자, 부산 10경주입니다. 1900m 국산 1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고스트 이스퍼 나름대로 인기를 많이 모을 마필입니다. 뭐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나름대로 훈련 강도는 뭐 직전과 비슷하지만 컨디션 자체는 지난번보다 더 상승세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고스트 이스퍼 축으로 훈련 상태 변화 보이는 놈 마지막 경주 제대로 한 방 찍어먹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재밌는 경주가 될 것 같고 뭐 단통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고스트 이스퍼 축으로 한 방 제대로 때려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1경주가 되겠습니다. 800m로 펼쳐지는 경주죠. 제주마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4번마 가리살인은 이건 뭐 충분히 인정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건 마필 자체가 앞으로 많이 뛸 마필 같습니다. 지난번 뛰는 가락 지금 같아서 뭐 마필들이 너무나도 좋은 그런 모습, 제주마 같지가 않습니다. 이건 강력하게 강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요거 놓고 공략하는데 2번마 상록수가 지난번에 그 전에 좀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줬는데 이번에 나름대로 원효일 기수가 훈련을 했다고 하는데 괜찮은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7번마 미주의 이 마필도 이제 막판 근성부족으로 입상에 실패했던 마필입니다. 나름 이제 편성을 충만을 빼놓고 해볼만 2차까지는 해볼 만한 편성을 만난 마필이고, 서부제일이 지난번에 워낙 여유있게 이겼던 마필인데 나름대로 이제 일주 만에 출주입니다. 일주 만에 출주인데 뭐 크게 뭐 가끔 일주 만에 출주를 하니까 뭐 큰 이상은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서부제일은 지난번에 여러 번 많았던 마필입니다. 가리산인을 충만을 볼 때 2번마 상록수, 거기에 7번마 미주행, 9번마 서부제일까지 세 구멍입니다.
자, 제주 3경주가 되겠습니다. 1000m로 펼쳐지는 경주 한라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자체는 인기마 난타전 양상입니다. 그래서 세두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마 승리주역이 직전 경주 좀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줬지만 나름 마필 자체는 안쪽 게이트 유리하고 여기서는 해볼 만한 마필이고요. 4번마 명실상부가 직전 경주 이제 아쉬운 걸음발로 보여줬는데 일주에 다시 재출주합니다. 이 명실상부가 뭐 훈련은 뭐 가볍게 했습니다. 가볍게 했는데 이런 부분은 좀 따져보셔야 되는 게 지난번보다는 좀 약한 편성이 되지 않겠냐는 부분입니다. 거기에 이제 8번마 삼국사인데 나름대로 이 마필도 이제 지난번에 좀 계속 그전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줬는데 나름 문성호 기수가 나름대로 조교를 열심히 했다, 승부조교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서 이 마필은 현장 가면 컨디션이 상당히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1번마 승리주역, 4번마 명실상부, 8번마 삼국사까지 세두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제주 4경주입니다. 1000m로 펼쳐지는 한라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3번마 와신상담, 자, 2연승을 구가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나름대로 이제 재검을 받고 나와서 계속해서 이제 2연승 하는데, 지난번에도 어느 정도 여력이 남았던 마필이고, 이 정도 끝걸음이라면 상당히 아직까지 1000m에서는 무조건 통하는 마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6번마 11지가 지난번에 좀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줬지만 마필 자체가 훈련 과정이 상당히 좋은 그런 면모를 보여주겠다 이렇게 나오고, 이 마필은 저 현장 컨디션이 좋다면 충분히 될 수 있는 마필이고요. 8번마 달리군단도 직전 경주 이제 승군전에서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줬지만 어떻든 간에 경주 승군해 갖고 적응을 했고 또 기본 걸음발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치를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3번마 와신상담, 6번마 11지, 8번마 달리군단까지 세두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제주 6경주입니다. 1100 및 10m 제주 3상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은근히 좀 까다롭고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포인트는 그렇습니다. 어떻든 뭐 조교에 대한 부분도 좋고 복귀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 뜨는 마필이고, 그래서 그거 놓고 한번 중배당 한번 열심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뭐 또 이 마필들이 계속해서 나왔던 마필이고 눈에 익은 마필이라 저는 이 마필 보면 말 상태를 대충 아는데 현장 컨디션까지 감안을 시켜서 여기는 한번 중배당 승부를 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7경주입니다. 1200m 한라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인기만 안타전 여기 좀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는 그런 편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적으로 이제 2번마 검호가 직전 경주 좀 아쉬운 거는 빠르 보였는데 직전 경주 가만히 보면 의지가 좀 없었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지만 좀 보여준다면 충분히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마필이고요. 3번마 신천보스가 지난번에 우승을 하고 나름대로 승군전을 치르는 마필입니다만 기본 걸음발이 있고 또 승군전 편성이 이렇게 세지 않는 그런 편성이라면 충분히 도전할 가능성이 있는 마필이고요. 5번마 산천돌째 승군전입니다. 지난번에 워낙 여유있게 이긴 마필이고 지금 지난번에 또 1200을 뛰어봐서 우승을 하고 승군전 한 마필이기 때문에 여기 또 마필 자체가 순발력도 있는 마필이고 편성을 볼 때 단독 선행이 충분히 가능한 마필입니다. 그래서 승군전에서 통하는 마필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2번마 검호, 3번마 신천보스, 5번마 신천졸대. 자, 세 단에서 정리가 되겠습니다.